아, 맛있겠다. 미리 시킬까? 머리가 아파?
응.
목 뽑으려고 그러고 있는 거야?
응. 아니, 여기를 좀 누르니까 좀 낫더라고.
편의점 가자. 편의점 가자고.
응?
편의점 가자고.
응. 나 이거 신발 새 신발 신고.
뭔데 이렇게 줄을 서 있는 걸까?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뭔데?
아기 새 신발
편의점을 털고 커피 사서 호텔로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짱 편함.
이제 바보다.
비 와도 비 안 맞고 이동하기. 야, 일부러 편의점 털어먹으려고 조식을 신청을 안 했다. 그리고
이거 다 사는데 조식보다 싸다.
에충! 그리고 커피도 에충! 커피도 사옴.
바보. 그러니까 뭐 현금 조금이라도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서.
미워. 왜?
물 마시든 뭘 할 것 같아서.
또 러닝 간다.
맞아.
낮에 보니 또 다르네. 밤이 더 예쁘긴 하다.
응.
다들 점심시간이야. 우리만 팔자 좋게 러닝하러 왔어.
러닝 하러 왔다.
왜?
절대로
결국 택시를 타고 오호리 공원에 간다. 결국 오호리 공원에 왔습니다. 이거 봐. 약간 이렇게 뛰는 그거 같아. 화살표 보니까, 그치? 새 신발을 신고. 거북이다, 거북이. 안 돼, 가지 마.
들어갔다.
그치?
근데 애들이 서 있는 거였어. 힘드니까.
귀여워. 각자 하나씩 맡아서 쉬는 건가 봐.
그러니까.
이것이,
누를게.
이게, 이거를 눌러야.
맞아, Tap to Pay가 적혀있네.
그러네, 우리 바보다.
저 안 보고.
되잖아.
계속 누르고만 있었다. 바보같이.
왜 안 되냐고 계속 대기만 하고 있었다. 우리, 어디가?
괜찮은데?
루루루. 맞지? 루루루. <laughs> 루루루.
음. 뿌이뿌이. 네, 내일 아침 10시까지 받을 수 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아침을 10시? 아, 9시에 먹었다. 9시 반?
그쯤 먹은 것 같아.
그때 먹었는데 지금 2시 반이니까 늦었어. 그지?
거기다 러닝도 했고.
늦었어. 러닝하느라 늦었어.
그래서 우리가
응. 다트도 있고 노래방 기계도 있고. 아, 맛있겠다. 맛있어?
껍질 되게 얇게 해놔서 완전 고기에만 집중한 돈가스야.
응. 응.
완전 고기에만 집중한 돈가스야.
이건 뭐지?
김치?
살사 맛있다.
살사야? 아, 김치인 줄 알았어.
응. 맛있을 것 같아. 내가 원하는 후르츠 산도가 아니야.
그런 산도는 아닌 것 같아.
편의점 돈키호테.
바구니 챙겨?
뭘 샀는지 보여줘라.
정말 순식간에 가격이 올라가는구나.
뭐해? 뭐해?
뭐 10,000원 넘으면 할인이라 하더니
뭐해? 뭐해?
많아졌어.
응, 확실히.
확실히 금요일이라.
믹스를 먹는 게 낫겠지? 응?
다 품절됐을 수도 있잖아.
왜? 아니야.
열었을 거야?
응. 말이 되노.
근데 여기 둘러보면서 뭐 좀 찾아봐도 될 것 같아. 워낙 많아서.
아, 알았어.
야, 찾았다, 찾았다.
헤헤.
저것도 있는데? 초코바나나 같은 것도 있고 뒤에.
초코바나나도 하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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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무 많이 사지 마. 여보 먹고 싶은 것만 사. 나 여보 먹을 때.
어렵게 구했다. 진짜 어렵게 구했다.
내가 찾았다. 세로로 찍고 있는데?
에?
세로로 찍고. 어때?
맛있어.
맛있어? 고생해서 산 보람이 있어? 고생해서 산 보람이 있어?
거기 건 더 맛있대. 뿌뿌뿌빠뿌 빠빠빠빠뿌.
건너 건너?
응. 웃겨. 까부. 물이 다시 찼습니다. 네. 오뎅바에 가는
여기 이렇게 구경하면서 걸어갈까?
그럴까? 타코야끼도 있고.
아, 맛있는 냄새. 대성이 형. <laughs>
할아버지 메뉴도 있고.
철판 메뉴 뭐였어?
우와. 여기 할아버지가
これは天神なの。天神の、うん。天神のちょっと
너 미리 시킬까?
뭘? 뭐? 술?
뭐랑
어어.
계란 4개, 계란이 4개 맞냐고 물어봤다.
응. 담배 얼마 나왔지?
이거 계산 맞아? 어. <laughs> 한 10만 원 정도 나왔어.
어제 나왔지? 얼마 나왔지? 여기 맞은편? 그치? 여기 많이 드시지 마시고 바로 맞은편 진짜 되게 맛있. 요거 술 파는 데도 몇 군데 있어.
응.
여기가 냄새가 좋. 엄청 맛있진 않은데 생각보다 맛있어. 탄수화물 들어오는 게 만족스럽긴 해. 타코야키는 한 바퀴 다 나갔나 보다. 따뜻해서. 맛이 어떠십니까?
알겠습니다.
할부진이랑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좀 짜.
여보 입맛엔 좀 짤 것 같아. 내 입맛에 딱 맞고 지금 태경생은 신경 딸 것 같다. 사면서 맛있어?
산도도 먹었고,
후르츠산도도 먹었고, 그리고 꼬치도 먹었고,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도 충분히 즐겼고, 그래서
가보고 싶던 가게도 갔고, 그치. 할아버지도 그거 사케 한 잔 따르는데 한 4분 정도 걸리더라고. 응.
아무튼 재밌었다.
응. 이거 봐. 이거 김이 맛있어. 우리가 좋아하는 튀김이야.
됐죠?
뭐지?